독서모임 천독 긍정확언 이십사 일차. 어, 오늘은 성공법칙 덕후가 성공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성공법칙을 배우면 긍정적인 사, 긍정적으로 사고할 수 있다. 그런데 성공하기 위해서는 사고만으로는 부족하다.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성공하면 좋겠다. 성공을 향해 행동한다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. 행동한다는 것은 현실 세계에 발붙인다는 의미이다. 어, 실천사항으로는 연수입을 열 배로 늘린다는 구체적인 목표를 내걸었다. 연수입을 열 배로 늘린다는 말은 정말이다. 행동만이 현실을 바꾼다. 행동하는 사람은 목표를 실현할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진다. 그렇다. 당신이 하는 거다. 이것을 자각이라고 한다. 자기 자신에 대해 눈을 뜨는 것이다. 어, 제가 그 영상 중에서 책을 많이 읽어보고 싶다는 얘기를 했었는데, 그래서 요새 또 읽고 있는 책이 또 이 책이에요. 그래서 앞부분 보면은 더 마인드에서 얘기했던 내용이랑 좀 비슷하고, 이 부분은, 이분은 이제 기록에 대해서 중요성을 얘기한 거라 또 기록을 하는 방법이라든가, 어, 그 비상식적 성공법칙에서 얘기한 키워드 얘기도 이분을 많이 얘기하셨어요. 그래서 요새 읽고 있는 건 이거고, 그리고 또 제가 파이썬 공부하고 싶다니까 저희 남편이 이 책을 사줘가지고, 예, 자동 매매 시스템 프로그램을 굳이 몰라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보라 그래서 오늘 이거 설치하고, 예, 한번 해봤습니다. 읽어봤어요. 음, 그래서 일단 행동하지 않으면 실천이 안 되니까 천독을 시작했던 것도 뭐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실천하고 싶어서 신청을 했던 거고, 그래서 책을 또 일월 달에 두 권이나 읽게 되고 지금도 새로 읽고 있고, 그래서 여기 말한 대로 행동만이 현실을 바꾼다. 행동하는 사람은 목표를 실현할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진다. 이 부분은 지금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긍정확언 하겠습니다. 우리 가족은 늘 건강하고 행복하다. 음, 이천이십구 년도까지 오 년 안에 나와 남편 모두의 계좌에 합산된 금액이 오십억 원이 찍혔다. 그래서 드디어 우리 가족은 파이어족이 되었다. 나와 남편은 부모로서 자녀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했으며 늘 넘치는 사랑을 주었고 매사에 감사할 줄 아는 아이들로 키워냈다. 감사합니다.